위도가 나왔네.
따깔님 안 움직이.
오, 겐지 잘랐어요.
이거는 늦게 나와가지고.
네. 오, 힐 밴 잘 들어갔어요, 이거. 어이구. 오, 이거. 이렇게 되면 빨간 팀이 거점을 먹고, 나노가 벌써 찼네요, 빨간 팀은. 힐 밴? 아이고, 안 돼봤고요. 나노를 벌써 줬어요. 이야, 정리가 너무 잘 되고 있어요.
아, 이거 따깔님 위도가
아, 너무 <laughs> 위도가 프리 딜이라
아프다.
뚝배기 살짝만 보여도 바로 날아가 버려서. 오, 또 땄어요.
나 너무 잘해. 이러면은 케어.
예, 아나가 없어가지고. 태연이 절규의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군요. 자, 폭 막았고.
그래도 라자라서 한 번만
네.
이제 망상 나올
오, 루시우 자살인가요, 이거? <laughs> 제리 뭐죠, 이거?
루시 어디 갔어?
죽었네, 혼자 떨어져서.
이거는 할만하지.
이러면 나노겐지 가죠? 아, 못 재웠어요.
고통받는. 오, 케어 뭐야?
이야, 잡았어요, 근데. 이야, 위도우가 너무 살벌해서.
보이네.
그니까요. 아, 너무 무서운데. 네, 동현님도 궁을 켰고,
여기 정말 위도우 맵이라서.
제리는 그냥 등산을 하네요. 이거 가만히 앉아서.
일단이 일단 맵.
이게 너무 사리고 있어요. <clears throat> 네, 루시우 돌격합니다.
얼마
<laughs>
힐러만 구경하다 해서 손이 아프다.
예. 잘랐어요, 위도우를.
나 수면 빠져.
겐지가 피가 별로 없죠.
상대가 죽어요. 케어가 안 됐어.
네, 잘 잘랐어요, 이거. 이러면 이제 이 빨간 팀은 탱커궁 두 개가 돌고 비트까지 있는 상황이라 또 모르죠.
어.
과연 밤비 망치가 어떻게 들어갈지. 나노윈서 갑니다. 비트를 뺐어요. 위도우 킬이 나오나요? 자폭. 아무도 맞지 않았고.
아이고.
맘마무가 잘랐어요 이거. 빨간 팀 이거 나노 겐지를 채워서 가느냐? 아이고. 망나뇽님 이거 겐지궁이 찰 것 같은데. 힐러가 늦긴 했는데 나노 겐지 가야죠 이거. 아이고. 막턴이죠 이러면. 마마무 죽어요. 아이고. 궁을 못 썼어요.
아, 이거를 한번
이렇게 되면 막턴인데 아마 원숭이 궁으로 들어가지 않을까. 아이고. 들어가야죠 이거. 원숭이 겐지를 잘랐어요 이거. 몰라요 이거 이러면.
오, 이거 몰라.
이거 모릅니다.
이거 몰라.
이러면 이거 뭡니까?
이거 몰라!
이거 원숭이 궁까지 있거든요. 이거를 와.
와, 레전드.
말 그대로 레전드.
<laughs> 박빙이네.
이야.